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복있는 사람 역대하 이십팔 장입니다. 아하스 왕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어 주고 있습니다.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역대기 저자는 역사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것은 정치가 아니라 예배였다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로 존재한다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올바른 예배에 나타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성실한 믿음은 우리를 축복으로 인도하며, 잘못된 예배 속에 나타나는 듣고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것은 가차없이 저주로 인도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등식의 부정적인 면이 아하스 통치 이야기에서만큼 역대기에서 강하게 표현된 것은 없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라는 전형적인 악한 왕 아하스의 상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아하스는 힌놈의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혐오스러운 습관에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외곽에 위치한 힌놈의 골짜기는 유다와 베냐민의 고대 경계의 일부였습니다. 우상숭배 관습, 특히 인신제사와 같은 악습을 하던 골짜기였습니다. 이곳에서 아하스가 분명한 것은 그가 음란한 제의에 단순히 수동적으로 참여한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주도하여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아하스가 바알을 주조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처럼 아하스는 그의 백성들이 예배할 신상을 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따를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징계하셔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징계를 받을수록 더 깊은 죄악의 수렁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군대가 하루 십이만 명의 유다인들을 죽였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버린 결과 죗값으로 수많은 포로로 사로잡혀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인명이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샤 시대와 같이 유다 출신의 백성이 또 다시 포로로 잡혀갔던 것입니다. 유다의 뼈아픈 패배에 대한 이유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이스라엘이 승리하였다라고 오뎃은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승리에서 나타난 이스라엘의 잔악성은 극에 달했습니다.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라고 오뎃은 생존자들을 노예로 삼는 죄를 더하지 않아도 살육은 충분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의롭다고 주장할 권리가 없으며 또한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에브라임 자손의 네 명의 우두머리들이 오뎃에게 동의하며 귀환하는 군사들을 향해 섰습니다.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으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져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언을 듣자 에브라임 사람들은 그들이 취했던 전리품들을 취하여 포로들을 먹이고 입히고 돌보며 그리고 나서 그들을 여리고에서 그들의 형제 유다 사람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특별한 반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역대기가 북이스라엘의 우호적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은 여기에서 이 생각에 대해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행위로 남과 북은 분명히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회개하고 의로우며 남왕국은 반역적이고 죄를 지었습니다. 이 현상에 관한 우리의 관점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북이스라엘 백성도 이스라엘의 백성의 유기적인 일부임을 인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의 말은 죄에 대한 인정인 것입니다. 실로 아하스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였다라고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스의 죄는 정확히 북이스라엘의 죄였습니다. 즉 잘못된 예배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의 죄인 것입니다. 포로들에 대한 온갖 선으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회개했다고 어디에서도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이 죄를 회개할 수 있었으며 여전히 유다와 그 성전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분열 왕국인 것입니다. 아하스 통치 아래 유다는 분명히 더 암흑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스라엘이 빛으로 나왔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아하스는 앗수르의 원조를 요청하고 그래서 자원하여 왕국의 독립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요청은 시리아, 에브라임 동맹에 의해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 특히 에돔과 블레셋의 공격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아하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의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왔습니다. 그러나 구원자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디글랏 빌레셀은 다메섹을 공격하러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하스를 치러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공을 바치기 위해 그의 창고를 털고 고관들은 파산시켰습니다. 여호와의 집까지 약탈했음에도 아하스는 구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재앙의 원인은 물론 아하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이 재앙들을 통해 결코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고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을 궁극적으로 표현하면서 아하스는 철저하게 여호와를 거부했습니다. 선왕 요아스나 아사처럼 성전을 수리하기보다 아하스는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금은을 얻기 위해 성전을 약탈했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버린 후 아하스는 그를 친 다메섹의 신들에게 제사를 했습니다. 성전 기구를 파괴하고 성전의 우상 제단을 쌓고 우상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유다 역사상 가장 어리석고 미련한 왕이 바로 아하스였던 것입니다. 왜 역대기 저자는 아하스에 대해서 이렇게 지나치게 부정적일 정도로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하스가 역대기 저자에게 그의 신학적 중심 주제들, 하나님의 정의와 개인의 책임을 자세히 상술할 기회를 제공해 주고 있다는 것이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하스에 대한 지나친 비난의 또 다른 분명한 이유는 물론 그가 이방 세력에게 굴복한 첫 번째 왕이었다라는 것과 이를 저항 없이 자원하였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아하스는 이방 동맹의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준엄한 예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동맹은 다른 왕들의 통치에서도 특히 여호사밧과 똑같은 혹평을 받고 있습니다. 차이는 여호사밧은 빛을 보았고 돌아설 수 있었지만 그러나 아하스는 회개하지 않고 유다를 다시 빠져나올 수 없는 거미줄 속에 쳐 넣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하스는 왕이 되자 이방의 온갖 우상을 끌어들여 유다 왕국을 그야말로 우상천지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과 신하들은 물론 제사장들조차 이를 제지하기는커녕 오히려 동조하여 함께 어울림으로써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전에 대승을 거두었던 북이스라엘에 의해 거꾸로 수많은 군사들과 백성들이 살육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혹독한 피해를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를 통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모든 타락과 파멸의 시작임을 알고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잘못된 길로 나가는 지도자와 이웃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임을 알고 풍요해지면 풍요해질수록 하나님을 막강하게 가하는 이 세대를 위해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함으로써 우리뿐 아니라 나라와 민족까지 바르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군사들이 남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올 때에 선지자 오뎃과 에브라임의 선한 지도자들을 일으키셔서 엄하게 책망토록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남북 왕국이 한 형제임과 동시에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계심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언약 속에 모두 한 형제라는 사실을 깨닫고 서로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입은 자들임을 기억하며 어디에서든지 자부심과 용기를 잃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하스는 그야말로 우상으로 시작해서 우상으로 생을 마친 자였지만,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가 이방의 우상들을 끌어들여 모방하고 섬기는 감각을 실로 탁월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끊임없이 외세의 침략에 시달리고 아수르로부터 멸시와 압제를 당하는 고난과 고통의 날을 보내야 했으며 죽어서도 열왕의 묘실에 들지 못하는 수치와 수모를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참 도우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우상을 쫓는 자의 결말이 어떠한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아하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대신 세상을 쫓고 또 세상으로부터 도움을 얻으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분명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을 쫓는 것은 물론 특히 어리석음에 처할수록 더욱 하나님만 의지함으로써 형통하고 영원한 복을 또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살펴본 아하스는 참으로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 아하스 왕은 그의 아들조차도 불에게 넣어 불살라 우상에게 드리는 그런 잘못된 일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 그 악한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 악한 왕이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지적하거나 그에게 도전하는 용기 있는 자가 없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백성들조차도 그것에 방관하고 말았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런 악한 왕이 있을 때에 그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참으로 악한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이 악한 세상 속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믿음으로 세우시고 주의 말씀으로 세우셔서 이렇게 아하스처럼 악한 왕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가 담대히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능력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말씀에 쳐서 복종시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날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